찜질방에서 강냉이를 뒤집어 쓰던 흥수가 옥분의 투자 제안 하나에 토스트 프랜차이즈 사장이 됩니다. 거기다 막걸리와 탄산수를 섞은 막사스 세트로 전국 대박. 사랑도 일도 인생도 모두를 다시 굽기 시작한 흥수의 짜릿한 반전 스토리. 지금부터 인생 토스트로 대박난 흥수와 옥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콩콩. 흥수와 결별한 옥분은 시련의 아픔을 견디려 열심히 미용실에서 손님의 머리를 만지고 있었어요. 마침 함께 줌바 수업을 듣던 단골 손님의 머리를 자르던 중 흥수의 소식을 듣게 되었죠. 흥수쌤이 찜질방에서 먹고 자며 매점에서 일한다고. 놀란 지옥분은 급하게 미용실 문을 닫고 파마 약도 씻는 둥 마는 둥 급하게 찜질방으로 직행했어요. 나랑 어디 좀 갈 데가 있어요. 따라와요. 둘이 함께 향한 곳은 동네 토스트 가게였어요. 이게 또 그냥 토스트 가게가 아니었답니다. 예전 줌바댄스 회원님이 운영하는 가게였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떡볶이 가게였는데 과감하게 메뉴를 바꿔 토스트 전문점으로 새롭게 문을 연 곳이었죠. 둘이 가게 안창가 자리에 나란히 앉아 따끈한 토스트를 하나씩 받아들었어요. 지옥분이 기대에 찬 눈빛으로 흥수를 바라봤어요. 맛이 어때요? 입에 맞아요? 살짝 긴장한 듯 입꼬리를 올린 그녀는 흥수가 뭐라고 할지 숨도 제대로 못 쉬고 기다렸어요. 흥수는 한 입 베어물더니 아주 담백하고 고소한의 입맛에 촥촥 달라붙고 진짜 맛있어. 그 말에 옥분은 흥수에게 흥미로운 제안을 하게 되죠. 흥수쌤, 이런 가게 하나 차리는 거 어때요? 사장은 흥수쌤이 해요. 필요한 비용은 제가 감당할 수 있어요. 저 진심으로 흥수쌤한테 투자하고 싶어요. 이 말을 듣고 흥수는 깜짝 놀랐죠. 근데 그냥 놀라기만 한 게 아니에요. 눈가가 촉촉해지더니 뭔가 울컥한 표정으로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토스트 한 입 베어 물어요. 그리고 흥수는 놀란 듯 눈을 동그랗게 뜨고 되물었어요. 사장, 나한테 투자한다고? 그게 진짜야? 그 말에 지옥분은 단단한 눈빛으로 흥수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흥수쌤, 저 진심이에요. 전 흥수쌤이 잘할 거라고 믿어요. 그 단호한 말에 흥수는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용기가 생기는 걸 느꼈고 두 사람 사이엔 토스트보다 더 고소하고 따뜻한 공기가 흘렀습니다. 이제 새로운 도전에 나선 흥수. 과연 그는 이 기회를 잘 살려 대박집 사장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조심스럽지만 단단하게 그렇게 옥분의 도움으로 흥수의 길이 시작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옥분은 결국 흥수의 상황을 광숙에게 솔직히 털어놔요.
광숙은 흥수를 직접 집으로 데려왔고 따뜻한 국과 밥을 차려주며 조용히 그의 손을 잡았답니다. 도련님, 이제 여기가 집이에요. 함께 지내게 되다니 기뻐요. 흥수와 범수의 합류로 독수리 다섯 남매가 드디어 술도가에 모두 모이게 된 거죠. 완전체가 된 그 순간 형수 마광숙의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우리 오남매가 다 모였네요. 우리 독수리 오남매 완전체가 됐어요. 장수 씨도 하늘에서 흐뭇하게 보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흥수는 조심스레 형수에게 말하죠. 형수님, 저 옥분이가 제안해준 토스트 가게 진지하게 해보려고요. 한평생 댄스에만 매달려 살았는데 이제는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나도 이제 가족한테 짐만 되는 사람은 아니고 싶어요. 광숙은 두 손을 꼭 잡고 말해요. 도련님은 넉살도 좋고 유쾌하고 싹싹해서 장사하면 정말 잘할 거예요. 옥분 씨 제안대로 토스트 가게에 도전해보세요. 흥수는 쑥스러운 듯 웃으며 형수에게 고개를 숙이죠. 고맙습니다. 형수님, 진짜 잘해볼게요. 그렇게 술도가에는 다시 웃음소리가 퍼지고 있었고 가족의 온기와 정이 다시 스며들고 있었죠. 그리고 그 따뜻한 풍경 너머로는 작지만 분명한 새로운 희망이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다잡은 흥수는 본격적으로 토스트 가게 준비에 나섰어요. 옥분이 자신에게 투자하겠다는 말을 진심으로 받아들였고 그녀가 소유한 상가 건물 1층을 가게로 꾸미기로 결정한 거죠. 매일같이 공사 현장을 드나들며 흥수는 직접 바닥도 쓸고 페인트 칠도 도우며 열심히 움직였어요. 혼자서 소스 레시피도 연구하고 메뉴판도 손수 그리며 한 달 가까이 바쁘게 지냈죠. 공사 막바지엔 광숙이 직접 반찬을 싸들고 와서 응원해주고 옥분은 연신 커피와 간식을 챙기며 흥수 옆을 든든히 지켰답니다. 동네 줌바댄스 회원님들도 하나둘 현장을 구경 오며 힘을 실어줬어요. 그 준비 과정은 쉽진 않았지만 하나하나 해나가는 시간이 참 보람 있었어요. 흥수는 매일 아침 가게로 나가 바닥을 쓸고 페인트 칠을 하고 직접 손으로 테이블을 조립하면서 차츰차츰 공간에 애정을 쌓아갔죠. 땀이 흐를수록 마음은 단단해졌고 몸은 고됐지만 새로운 시작이라는 생각에 가슴이 설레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토스트 메뉴 연구에도 진지했어요. 흥수는 매일 밤 자신만의 소스를 만들며 레시피를 수정하고 또 수정했죠. 심지어 집에 돌아와도 형제들에게 토스트를 구워 먹이며 피드백을 받았어요.
도련님, 이거 소스에 키위 갈아 넣었어요? 어머, 새콤하니 너무 맛있다. 광숙의 칭찬에 흥수는 신이 나 얼굴이 빨개졌어요. 그렇게 땀과 웃음이 뒤섞인 나날을 지나 드디어 간판이 걸린 날 동네에 소문이 쫙 퍼졌고 오픈 첫날부터 줄이 길게 늘어섰답니다. 토스트 맛도 사장님 넉살도 어찌나 좋은지 한 번만 먹어도 단골될 것 같아. 주문을 받으며 능숙하게 토스트를 굽는 흥수의 얼굴은 예전보다 훨씬 밝고 자신감이 넘쳤어요. 첫날 매출은 예상보다 훨씬 높았고 가게 문 앞에 길게 늘어선 줄을 찍은 사진과 함께 SNS에는 독수리 토스트라는 해시태그로 인증샷이 줄줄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 중에서도 단연 인기를 끈 건 바로 흥수가 개발한 시그니처 메뉴 키위소스 토스트였어요. 기존의 담백한 계란 토스트에 흥수가 정성 들여 개발한 달콤새콤한 키위소스를 듬뿍 뿌려낸 메뉴였는데요. 손님들 반응이 아주 뜨거웠다니까요. 이 소스 뭐예요? 완전 중독성 있네. 이 토스트 진짜 물건이네. 다음엔 우리 딸이랑 또 와야겠어요. 흥수는 주문이 밀릴 때마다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면서도 익숙한 손놀림으로 토스트를 내고 있었고요. 그 옆에서 옥분은 계산대에 서서 흐뭇하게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말했죠. 난 역시 흥수쌤이 이렇게 대박 칠 줄 알았다니까요. 이 키위소스 진짜 예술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흥수는 미소를 지으며 토스트를 접시에 얹고 말했어요. 옥분이가 아니었으면 아마 아직도 찜질방에서 라면만 먹고 있었을 거야. 정말 고마워, 옥분아. 전 그냥 기회를 열어준 거고 그걸 이렇게 멋지게 키운 건 흥수쌤이에요. 이제 이 가게 흥수쌤의 무대라 생각하고 맘껏 날아보세요. 두 사람은 그렇게 눈을 마주치며 한참 웃었어요. 밖에는 줄 서 있는 손님들 사이에서 대박 토스트라는 말이 여기저기서 들려오고 토스트 굽는 냄새가 골목까지 퍼져나가며 거리를 따뜻하게 데우고 있었어요. 그날 이후로도 가게는 날마다 문전성시였어요. 동네 아주머니들이 삼삼오오 모여 점심 겸 수다를 떨기 좋은 공간이 되었고 학생들은 학교 끝나면 단골처럼 들러서 키위 토스트 세트요 하고 외쳤죠. 특히 SNS에서 힐링되는 토스트집, 사장님 너무 친절해요. 드디어 인생 토스트 만남이라는 글들이 퍼지며 손님이 점점 더 많아졌어요. 토스트 먹으러 오는 외지 손님들까지. 이쯤 되면 진짜 대박이겠죠? 어느 날 광숙과 다른 형제들이 다 함께 찾아왔을 때였어요. 흥수는 가게 입구에서 형수와 형제들을 향해 말했죠.
어서 오세요. 여긴 우리 가족의 자랑 독수리 토스트입니다. 그 말에 다들 웃음을 터뜨렸고 광숙은 눈을 찡긋하며 말했어요. 도련님, 진짜 멋져요. 난 도련님이 정말 잘할 줄 알았다니까요. 그날 흥수는 테이블마다 직접 토스트를 서빙하고 손님들과 농담도 주고받으며 완전히 가게 주인으로 자리 잡았어요. 이제야 나도 내 자리를 찾은 것 같아. 그의 얼굴엔 누구보다도 든든한 미소가 번지고 있었어요. 그렇게 흥수와 옥분은 바쁜 하루를 보내면서도 서로를 향한 따뜻한 마음을 키워갔고 토스트 가게는 이제 단순한 먹거리 가게를 넘어 마을 사람들 모두의 아지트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이제 흥수는 더 이상 찜질방에서 강냉이를 뒤집어 쓰던 그 시절의 흥수가 아니었어요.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데워주는 진짜 사장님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흥수는 옥분과 함께 개발한 새로운 세트 메뉴를 선보이게 되었어요. 이름을 정하던 날 옥분이 유쾌하게 말했죠. 막걸리에 탄산수를 섞었으니 막사스 어때요? 막걸리 사이다 스페셜. 귀에 쏙 들어오잖아요. 흥수는 한참을 웃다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어감 좋은데 뭔가 톡톡 튀는 것도 같고 우리가 만든 느낌도 있고 아주 좋아. 그걸로 가자. 그 이름도 특별한 막사스 세트. 술도가에서 만든 전통 막걸리에 탄산수를 섞어 만든 입안에서 톡톡 튀는 신개념 퓨전 음료였죠. 고소하고 상큼한 키위소스 토스트와 함께 나오는 막사스 한 잔은 손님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고 단골들 사이에선 스트레스 날리는 궁합 세트로 불리기 시작했답니다. 탄산 막걸리, 이거 너무 힙한 거 아니에요? 토스트랑 이게 웬 조합인가 했는데 딱이에요, 딱. 이 조합 뭐야? 진짜 좋다며 감탄하는 소리들이 가게를 가득 메웠죠. 그 반응들을 바라보는 흥수와 옥분의 눈빛엔 어느새 벅찬 뿌듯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예전엔 옥분이 흥수를 졸졸 따라다녔잖아요. 흥수 사돈이랑 옥분 씨는 천생연분이야라는 말에 흥수는 펄쩍 뛰며 전혀 제 스타일 아니에요. 손사래를 치곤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반대가 되었답니다. 어느새 흥수의 마음은 옥분을 향해 가고 있었고 옥분이 없는 흥수의 하루는 상상하기 힘들어졌죠. 지극정성으로 흥수의 옆을 지키고 묵묵히 응원해준 옥분에게 흥수는 감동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날 흥수는 마음속으로 확신했어요. 이제 내 인생에 옥분이가 없으면 안 되는구나. 그 웃음 속엔 이제는 두려움보다 설렘이, 망설임보다 용기가 더 많이 담겨 있었답니다. 토스트 가게를 시작으로 함께 땀 흘리고 기뻐하고 걸어온 길 위에서 흥수는 마침내 깨달은 거죠.
이 사람과 함께하는 게 진짜 내 인생의 시작이구나. 그로부터 1년 뒤 독수리 토스트는 전국 체인점 50호점을 돌파하며 브런치 프랜차이즈 브랜드로 우뚝 서게 되었어요. 가게가 대박이 나면서 옥분은 투자금을 모두 회수했고 어느 날 흥수에게 말했어요. 흥수쌤, 이제 이 가게는 진짜 흥수쌤 이름으로 해요. 여기까지는 저와 함께 이끌어왔지만 이젠 흥수쌤이 진짜 사장으로서 책임지고 멋지게 키워가야죠. 흠칫 놀란 흥수는 잠시 말을 잃었지만 이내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게 흥수는 가게를 정식으로 옥분에게 인수했고 진짜 독립적인 사장으로서 첫 발을 내딛었죠. 그리고 그해 겨울 독수리 술도가 마당에는 가족과 형제들이 다 모였어요. 흥수는 떨리는 마음으로 모두 앞에 섰고 손에 작은 상자를 들고 있었습니다. 옥분아, 나 이제 진짜 사장 됐어. 근데 혼자 있는 가게는 심심해. 나랑 같이 인생 토스트 굽자. 평생. 갑작스러운 프러포즈에 다들 환호성을 질렀고 옥분은 두 눈을 동그랗게 뜬 채 잠시 멍해 있다가 활짝 웃으며 대답했어요. 흥수쌤, 내가 이날을 얼마나 손꼽아 기다렸는지 몰라요. 나랑 같이 앞으로도 따뜻한 하루하루를 구워가요. 그날 마당에 걸린 전구 아래 토스트처럼 따뜻하고 고소한 사랑의 결실이 차곡차곡 쌓여갔고 모두가 웃음과 박수로 두 사람을 축복했어요. 드디어 3호 독수리 커플이 탄생한 순간이었죠. 그렇게 흥수와 옥분은 함께 삶을 굽는 인생 동반자가 되었고 술도가에 또 하나의 따뜻한 가족이 더해졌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콩콩.